다 내가 두려워.
예, 잘한다.
그때는 배뱅이 어머니가 울면서 하는 소리가, 아이고, 따라서도 똑똑하더니 조금 돈이라도 똑똑하구나.
그렇지.
아이고 아주 가고 생겨나 목침이라도 뚝 잘라 가거라.
아,
어머니 진짜 돈이라도 해꾸리 남만이요 하우리 살아온 뒷짐은 사가지고 내가는 불로 걸라 불러지 말고 방가치지 말고 언덕 삼백하고 한길 따라 언덕 오만이나 못되지 박수무당한테 몽땅 챙겨주셔.
그렇지. 그럼, 그렇지. 좋다.
자, 그래서 예단은 소반 말말이 다 내가 실어놨습니다. 그 앞집에 제 원래 뒷집에 몰래를 찾아가야 할 텐데, 아 분명히 배뱅이 진흙이 굿을 한다고 했으니까 분명히 이 자리에 와 있을 건데, 아 어떻게 세월리고 누가 내 원리인지 알 수가 있나.
그렇지. 그렇지.
애가 내가 또 무서운 소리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는 앞집에 세월래도 내 동이고 뒷집에 내 원래야 내 동무지.
아, 예.
너희들은 시집가서 아들 딸 낳고 잘 살는데 나는 죽어서 방청객이 되었구나. 세월래 내 원래야 감옥 되면 털고 먹고 역감기와 번사.